선생님이 뭐라 했냐면, 절에서 이렇게 막 돈 주고 이러면 그 사람들이 막 아무거나 하고 또 내 돈 줄라 하고 이래서 좀 마음에 안 든다. 그래 말해도 내가 답을 뭐라 했냐면, 제가 예전에 우리 스승님이랑
맞아.
강원도 봉정암을 그때 하여튼 막 큰 물이다가 진짜 막 그 다 떠내려놓은 홍수가 난 억수로 큰 물이 난 비어덕이 가게 돼서 계곡이 막 위치가 다 바뀌더라고. 그래 올라가갖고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앉을 데도 없고 설 데도 없어. 그래서 방 안에 자는데 그건 올라가면 내려올 수도 없기 때문에 무조건 자야 되는데 안에 자는 사람들 자는 그 안에 막 꽉 차서 앉아 있을 수도 없는 거라. 꽉 차서 앉지도 못해. 눕는 걸 못하고 앉을 수도 없는, 너무 많아서. 동으로 만든 기와를 불사하면 막 이름을 쓰잖아요. 동에다가 동기와 불사라고, 그거는 추우니까 내 생각에 일반 기와 같으면 얼어서 막 깨질 수도 있잖아. 그럼 동을 올리면 그건 암만 와도 안 깨지니까. 그래서 동기와를 불사하는데 한 장에 그때 막 3만원인가 뭐 가족들 이름 쓰고 집 주소 쓰고 이제 해서 그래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뻘쭘하게 해서 이제 그거 시주하는데 구경한다고 스님이 한 두 사람이 쓰고 있는데 계속 쓰는 걸 보고 있어서 매직으로 이제 주소를 쓰니까 동기화를 이마에 쌓아놨으니까 사람들 하면 그거 쓰고 쓰고 내리고 이제 더 없잖아. 근데 이제 가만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러더만 어떻게 이제 왔다 갔다 가만 보니까 다른 스님이 또 한 명 오더만 그걸 내렸어. 알코올가 너무 다 닦는 거라 다. 내가 막 그래 흥분을 해가지고, 아니 선생님, 아니 저게 기와에다가 이름 쓴 걸 다시 하요. 아니 저거 사기꾼 아니가. 부르르 하고 저거 사기꾼이다. 뭔 절에 스님들이 사기를 치노. 이름 써가지고 다 지운다 이러면서. 그러니까 저 스승님이 내가 돈을 줘서 그들이 썼으면 그걸로 끝입니다. 그 다음에는 그들이 어떻게 하든지 나는 그거 동기에다가 내 집 주소 써 우리 잘 되도록 해서 보시했다 이걸로 끝나야지, 그들이 지하서 하든지 뭐 하든지 그걸 마로 신경을 쓰냐고, 그걸로 끝입니다 이라는데 막 깜짝 놀랐어요. 그때 한 20년 좀 됐나? 그때 이후로 그 부분에 대한 정리는 확 돼갖고 나머지 삶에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쳤었어요. 언제라도 우리는 살다 보면 그래서 나는 했는데 좀 그래 습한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나는 그 의도로 준 그것만 생각하지 나머지 뒤에 그들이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는 고민 안 하고 싹 정리했다니까.
연말만 되면 기부하라고 맨날 와요. 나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말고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.
그 내가 이제 하고 싶으면 하고 준 거는 뭐 뒤에는 잊어버리고. 그러니까 그전에는 제가 어쨌든 내가 준 걸 제대로 써야지 이런 마음이었는데 그것까지 하면 내가 그래 한 데서 타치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닌데 마음만 써서 스스로 고통을 만들잖아요. 그러니까
수재연금도 보니까 울주군청 직원이 지난번에 그거 떼먹어가지고 난리가 나고 뉴스에 나오고 그랬거든요.
앞으로 살아가는데 이제 깔끔하게 정리했죠. 이제 편하지 뭐.
예.
뭘 하더라도 뭐 내가 행비되면 하고 안 되면 안 하면 되고, 해놔놓고도 이놈들 다 떼먹는 거 아니야 이러면 내 마음만 꺼리는 거지. 그래서 제가 그때 선생님이, 그래서 선생님 저런 거 다 어떻게 다 알았지 싶어 이렇더라니까. 이번에 우리 선생님 돌아가시고 사모님이 뭐라 하냐면, 우리 선생님께서 평소에 그 텔레비에와 뭐 난민들 뭐 이런 거 하잖아요.
예.
기부하라고 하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그때 사모님 보고 좀 해라 이랬는데 안 했대요.
음.
그래서 이번에 초상치고 돈이 남으면 또 그런 데 보내야 되겠다 이러면서 사모님이 그러시더라니까.